안녕하세요. 스윗홈 은지입니다. 세 번째 홈투어는 화장실인데요. 다른 컨셉으로 디자인한 저희 집 화장실을 소개합니다. 기존에도 깔끔하고 무난했지만 제 취향은 아니어서 욕조 타입, 샤워부스 타입 구조만 살리고 전부 다 바꿨어요. 디자인과 리모델링 비용, 예산 절감 팁을 공유하겠습니다. 여기는 현관 바로 앞에 있는 거실 화장실이에요. 컬러와 쉐입이 포인트가 되는 유니크한 컨셉입니다. 화장실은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하는 곳이어서 방 인테리어보다 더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번 세팅하고 나면 다시 손보기 어렵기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결정했는데요. 바탕은 아이보리와 딥 그린의 백각 모자이크 타일을 선택했고 바닥과 벽으로 나누지 않고 앞쪽 벽면에 컬러 포인트를 줬어요. 매지는 아이보리로 해서 딥 그린이 선명하게 돋보이도록 했습니다. 욕조 옆면에도 타일을 이어붙여서 보기 좋게 마감했고 바닥에는 매직 코팅을 해서 때가 잘 타지 않도록 했어요. 건식으로 사용하면서 주로 매트를 깔아두고요. 화장실 슬리퍼는 쓰지 않는 걸 선호해요. 하드웨어는 블랙 무광으로 전부 맞췄는데요. 유광에 비해 물자국이 덜 보여서 관리하기 편하고 질감이 주는 차분한 느낌과 고급스러운 효과가 있습니다. 샤워 헤드는 사이즈가 큰 편이라 쓰기 편하고 모양도 매끄럽고요. 수전은 시공 중에 배관 수평이 맞지 않는 이슈가 나와서 인터넷 서치로 급하게 골랐던 건데 반신욕할 때 선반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모서리 벽선반도 소재를 맞췄고 심플한 형태이면서 그림자가 귀엽게 생겨서 시각적인 만족감이 있습니다. 이 휴지걸이는 집에서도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수건걸이는 귀엽고 심플한 형태로 달았어요. 조적 욕조가 유행이지만 일반 욕조의 장점도 크다는 사실. 또 하나, 디자인 포인트는 조명, 거울, 세면대가 동그란 형태라는 점이에요. 동그란 쉐입이 주는 부드러움과 귀여운 느낌이 있고 특히 거울과 세면대는 세트처럼 잘 어울리길 바랬어요.
매립 수전을 시공해서 고급스러운 호텔 분위기로 만들었고 수전과 손잡이 정렬상 물줄기는 왼쪽으로 나오게 돼요. 정말 아담한 화장실이라 상부장 없이 하부 서랍장을 선택했는데 화장실 가구는 마음에 드는 걸 찾기 어려운 데다 가격도 너무 사악해서 이케아 제품으로 골랐어요. 수납력이 좋고 댐퍼가 훌륭해서 만족하고 있어요. 선반에는 디퓨저와 심플한 용기를 올려두고 젠다이에도 최소한만 꺼내놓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벽등은 보기에도 좋지만 실용적이기도 한데요. 노란 전구여서 따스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고 반신욕할 때 아늑한 분위기에서 쉴 수 있어요. 작은 화장실이더라도 조명을 분리하는 게 꿀팁이에요. 별도로 달지 않고 천정등을 나누기만 해도 되고요. 사구 스위치가 필요하다면 르그랑을 추천해요. 인테리어 한 지 이 년 반이 다 되어 가는데 지금도 만족하며 깔끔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침실 화장실은 디자인 컨셉을 다르게 했어요. 베이지 바탕과 우드 색상으로 따스하고 편안한 무드로 만들었습니다. 짠! 거실 화장실과는 완전히 다르죠? 편한 느낌을 원한다는 남편의 의견을 반영해서 웜 톤 계열을 사용했어요. 대비감이 적은 투톤으로 타일을 선택했고 아래쪽은 육백각 포세린 타일로 은은한 테라조 패턴이에요. 거울은 세로형인데 가로로 달아서 선반과 레이아웃을 정돈하고 넓은 언더볼 세면대와 형태도 맞추었어요. 선반형 타입의 레일 샤워기를 선택해서 별도의 선반을 두지 않고 심플하게 구성했습니다. 샤워 부스는 사용 후에 스퀴즈로 물기를 걷어내서 관리하고 있고요. 여기 수건걸이도 역시 소재감을 맞춰서 심플한 것으로 골랐고 변기 뒤쪽까지 젠다이를 연결했습니다. 상부장이 없으니까 확실히 더 넓게 쓰는 느낌이 들고 서랍에 수건과 여분의 휴지 등을 알차게 수납하고 있어요. 이케아는 기대 이상으로 내구성이 좋고 컬러 옵션이 다양한 편이었어요. 이 휴지걸이는 은근히 편한 디테일이랍니다. 리모델링 전에 알아봤던 부분 중 하나인데 스프레이건을 설치하면 청소할 때 편하다고 해서 저도 달았어요. 공사할 때 미리 말씀드려야 하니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침실 화장실은 천정 등을 나눠 두어서 하나만 켜면 이 정도의 밝기가 되는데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점이에요. 그리고 선반 아래쪽에 작은 센서 등도 추가로 달아서 밤에 화장실 갈 때 아예 불을 켜지 않아도 돼서 좋고 눈부심이 없는 장점도 있어요. 센서 등 활용 꼭 해보세요. 이렇게 컬러와 패턴이 있는 매트만 깔아도 분위기가 바뀌는 것 같아요. 두 개의 화장실 리모델링 비용은 각 삼백오십으로 총 칠백이 나왔어요. 초기 견적에서 추가가 된 요인은 매립 수전과 해바라기 수전을 설치한 점이고, 절감 요인은 욕조 파티션이 견적에 있었는데 뺀 점하고 하부장과 세면도기를 이케아로 정한 부분입니다. 예산 절감 팁은 가능하다면 타일 덧방 시공으로 철거 및 폐기물 처리 비용 절감하기, 이케아 화장실 가구 활용하기, 공사가 커지는 조정 욕조보다는 일반 욕조로 시공하기, 문은 시트지 시공을 하고 손잡이만 바꾸기. 화장실 디자인은 전문가에게 맡길 수도 있었지만 내 취향과 상상력을 더해서 디자인하니 좀 더 개성 있는 공간으로 완성되었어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instagram에서 일상을 공유하고 있으니 놀러와 주세요. 그럼 안녕.